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함께 보도록 할까요? 나는 이스라엘 자손이 원망하는 소리를 들었다. 너는 그들에게 너희가 저녁이 되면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빵을 배불리 먹을 것이다. 그렇게 될 때 너희는 나 주가 너희의 하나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하고 말하여라. 그날 저녁에 메추라기가 날아와서 진친 곳을 뒤덮었고 다음날 아침에는 진친 곳 둘레에 안개가 자욱하였다. 안개가 걷히고 나니 이럴 수가, 광야 지면에 마치 땅 위에 서리처럼 보이는 가는 싸라기 같은 것이 덮여 있는 것이 아닌가. 이스라엘 자손이 그것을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몰라서 서로 이게 무엇이냐 하고 물었다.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것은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먹으라고 주신 양식입니다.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명하시기를 당신들은 각자 먹을 만큼씩만 거두라고 하셨습니다. 당신들 각 사람은 자기 장막 안에 있는 식구 수대로 식구 한 명에 한 오멜씩 거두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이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사막이에요. 성경에는 사막과 광야가 등장할 때가 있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던 곳이 바로 이 사막 지역이었기 때문이에요. 광야는 풀도 잘 자라지 않는 넓은 땅이에요. 사막처럼 완전 모래로만 되어 있지는 않지만 사막처럼 휑하고 나무나 풀도 잘 자라지 않아요. 낮에는 햇빛이 뜨거워서 덥고 밤에는 너무너무 추운 곳이 광야예요. 풀들이 잘 자라지 않으니까 동물들도 살기 어렵겠죠. 식물도 없고 동물도 없으면 사람이 먹을 것을 구하기가 쉽지 않아요. 이렇게 광야는 사람이 지내기에는 너무너무 어려운 곳이에요. 모세를 따라 이집트에서 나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광야에서 지내게 된 거예요. 한두 사람도 아니고 이스라엘 한 민족이 아무것도 없는 이 광야에서 지내야 하는 거죠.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지낼 수 있었을까요? 처음에야 며칠 동안은 이집트에서 가지고 온 물과 식량들로 지낼 수 있었겠지만 며칠이 지나고 나면 그것들은 다 떨어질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에게 가서 우리가 다 죽게 생겼다며 불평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잊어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처럼 모세를 통하여서 분명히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됨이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버려두지 않으셨어요. 물이 다 떨어지자 바위 틈 사이로 물이 흘러나와서 사람들이 먹을 수 있게 해주셨고, 먹을 것이 다 떨어졌다고 불평하자 하나님께서는 먹을 것도 준비해 주셨어요. 메추라기라는 새 무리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잡아먹을 수 있게 하셨고, 밤 사이에 알 수 없는 하얀 씨앗들이 주변에 가득 내리게 하셔서 그것을 먹게 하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게 뭐지? 라며 서로 물어봤지만 아무도 그 하얀 씨앗이 무엇인지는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게 뭐지? 라고 물었던 그 히브리 말 그대로 만나라고 부르게 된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돌보아 주셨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받은 그 선물들을 가지고 광야에서 지낼 수 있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광야에서 무려 사십 년이나 지내게 되었어요. 하루도 살기 힘든 곳에서 사십 년 동안이나 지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루하루 돌봐주시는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그 광야에서 사십 년이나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이스라엘을 돌보시고 매일 그 선물을 주셨던 하나님께서는 오늘 하루 우리를 돌보고 계신 것을 기억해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살면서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또한 돌보시며 우리에게도 특별한 선물을 주고 계세요. 무엇보다 큰 선물은 바로 생명이신 예수님이시겠죠? 그 외에도 셀 수 없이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답니다. 이제 추석을 앞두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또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돌아보면서 이번 한 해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주셨는지 한번 돌아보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보내는 이번 연휴 되기를 바라요. 무엇보다 하나님께 받은 그 기쁨들을 가족과 함께 나누는 그런 귀한 시간들 되기를 바라요. 그럼 연휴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